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해외 부동산에 대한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네, 지금 우리 장대장TV 보면은 중국, 미국, 미국도 각 도시 또 앞으로 계속 지금 방송이 예정돼 있고요. 또 뭐 싱가포르, 또 뭐 베트남, 지금 하노이 뭐 방송 1회를 했지만 앞으로 계속 하노이에서도 이제 매물 소개도 할 거고, 그 다음에 호치민, 네, 싱가포르도 지금 방송을 계속 하고 있죠. 이렇게 세계 각국의 나라의 부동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방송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시청을 해외 부동산이니까 나랑 상관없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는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해외 부동산에 눈을 돌려야 될 때다, 예, 이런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물론 해외 다른 나라들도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인 이 코로나 이 현상에서 뭐 부동산이 지금 안 오르는 나라는 거의 없죠. 근데 특히 우리나라는 지금 규제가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지금 어떻습니까? 양도세 증가, 종합부동산세율 높아졌죠. 거기에다가 공시가격이 계속 가파르게 지금 오르고 있기 때문에 재산세 올라가고 있어요. 이런 어떤 각종 규제에다가 또 거기에다가 지금 대출 규제라고 있잖아요. 담보대출. 자, 그래서 이번에 은행별로 할당량 이걸 초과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갑자기 대출이 안 되는 뭐 그런 사태도 벌어졌는데, 전세대출까지 조이겠다고 했는데 전세대출까지 조이면 실질적으로 내가 들어가서 살 사람들은 어떻게 하라는 거냐 해가지고 정부에서 전세대출에 대해서는 규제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사실상 은행에서는 어떻습니까? 은행에서는 사실상 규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담보대출 안에 소유권 이전을 하는 이런 담보대출이 있고 대출 규제 안에 전세대출이 있는데 이걸 통합해서 할당량이 있기 때문에 전세대출을 은행에서는 각 은행별로 규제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자, 이런 규제가 계속 있다 보니까 지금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사도 사실상 주택을 사도 최고세율 3주택자에서 최고세율 82.5%, 예, 분양권 1년 미만 70%, 입주택까지 60%. 사실상 전매를 해도 별 이익이 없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다주택자 2023년부터 어떻습니까? 마지막 주택은 장기보유 특별공제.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뭡니까? 1세대 1주택에 대해서 바로 9억 초과. 이게 이제 12억이 될지 이제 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아마 올린다고 했으니까. 그 이상 초과하는 분에 대해서는 10년 보유, 10년 거주를 해서 40%, 40%. 근데 이게 마지막 주택은 다주택자가 물론 이제 법 통과가 돼야 되겠습니다만 마지막 주택일 때는 이걸 다 무효화시켜 버립니다. 20년 전에 가지고 있었던 주택, 이미 장기보유 특별공제 80%까지 확보가 된 것도 다시 시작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 주택이 팔리고 나서. 자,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제는요, 우리가 부동산의 어떤 자산증식의 그런 부분으로가 상당히 없어지는 거죠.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부분, 제가 늘 방송에서 많이 얘기하고 뭐 주택임대사업자에서 얘기하고 부동산 세법, 저처럼 유튜브에서 이 부동산 전문가가 부동산 세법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고 또 유료 상담도 많이 받고 하는 사람은 드물 겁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볼 때 앞으로 이제 베트남도 계속 방송을 하겠지만 하노이가 있고 호치민이 있고, 제가 2018년에 다녀왔습니다만 하노이도 20평대 1억이 있어요. 예, 물론 이제 그게 이제 1억 5천도 가고 2억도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시장에 아주 저가로 살 수 있는 매물들이 있다는 거죠. 호치민도 평당 1,000만 원. 호치민은 좀 많이 올랐죠. 호치민은 경제도시, 하노이는 수도. 저가로 살 수 있는 매물들이 있다. 자, 중국 지금 계속 방송을 했고 또 할 예정이지만 상해 같은 경우 10억 선, 15억 선 좋은 거 살 수 있습니다. 미국 LA에서 뭐 3, 40분 떨어진 단독주택 10억이면 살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지금 앞으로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캘리포니아 지금 뭐 도시 뭐 방송에 계속 나가겠습니다. 아마 촬영을 많이 했기 때문에 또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뭐 미국 뉴욕, 시카고 예정이 돼 있습니다. 각 도시들, 싱가포르이 뭐 이제 홍콩의 수요가 많이 올라와서 많이 올랐습니다만 굉장히 도시 자체가 매력 있는 도시죠. 또 홍콩, 어떻게 보면 홍콩이 세계 최고로 비싼 그 아파트들이 뭐 주택들이 있습니다만 여러 가지 지금 어떤 그 홍콩에서 그 보안법 그게 이제 사건 이후로 중국 정부에서 사실상 정치적으로 관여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탈홍콩을 하는 자산가들이 많이 생김으로써 홍콩이 상대적으로 또 메리트 있는 타이밍이 또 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방송을 보시는 분들의 자산 규모라든지 니즈가 다 다양하기 때문에 진짜 뭐 1억대에서부터 수백억대까지 아주 다양한 매물이 있는데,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제 뭐 양도세란 종부세 같은 경우 합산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해외 부동산은 이런 부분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 제가 해외를 다녀보니까 재밌습니다. 일단 여러분도 이제 이 코로나 끝나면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해외 부동산 투어도 제가 이제 주선을 해서 같이 갈 날이 곧 올 겁니다. 지금 뭐 정부에서도 10월 말에 결과를 보고서 with 코로나, 이제는 코로나 속에 살아가야 됩니다. 다 뭐 해외 같은 경우도 이제 뭐 14일씩 격리를 하기 때문에 뭐 가지도 못하고 들어올 때도 또 문제되고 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 때문에 해외를 못 나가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전 세계적인 움직임으로 네, 격리를 하지 않는 백신 여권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를 도입을 해서 하지 않을까 조만간에. 자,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즐기면서 해외도 다니면서 또 많은 공부가 됩니다. 또 내 생각에 많은 변화가 생길 수 있어요. 해외를 다니다 보면 또 견문이 넓혀지는 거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뭐 베트남 같은 경우 싼 어떤 그 주택 같은 경우는 뭐 1억대도 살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글쎄요, 뭐 자본금이 많지 않은 분들도 상당한 좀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또 베트남도 제가 직접 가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생각했던 거하고 상당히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굉장히 베트남 분들이 따뜻하고 꼭 우리나라 같은 한국적인 정이 있고요. 또 굉장히 뭐 지저분하고 이럴 줄 알았더니 그런 도시가 아니더라고요.
물론 제가 뭐 오래 있지는 않았습니다만, 뭐 짧게 다녀왔습니다만, 뭐 미국은 말할 것도 없죠. 세계 최고의 경제대국인데 중국도 상당히 지금 경제성장을 가파르게 하고 있기 때문에, 또 해외에 뭐 자녀들이 유학을 가는데 집을 마련해 주고 싶은데 어떤 루트가 없어서 그렇게 또 대부분 보면 이제 뭐 소개로 이렇게 하다가 보면 또 여러 가지 일이 좀 잘 되지 않은 경우도 있고요. 투자를 하고 싶은데 못 믿어서 못하는 분도 많습니다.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재밌는 해외 투어를 한번 지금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계속 그 해외 부동산 방송을 계속해서 지금 공부를 좀 하시고요. 제가 이제 해외 부동산 투어를 한다고 할 때 그때 이제 많이 보시고 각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나라, 도시를 그때 가겠다고 하면 그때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뭐 꼭 가지 않아도 해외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여러 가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주 화요일 저녁 6시 이 복잡한 부동산, 세법 정책, 지역적인 분석, 투자 전망 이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맞춤형으로 여러분들의 고민을 상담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